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난리가 났는데 무슨 일일까요? 홀대받는 사돈 청소부의 가방을 뒤지니
안 돼!
꺼져!
천이그룹 기밀 문서네?
이 비행기도 천이그룹 거잖아.
빼앗으려는데
청소부 주제에 대기업 기밀 문서를 훔쳐?
훔쳐? 이건 내 거야.
이 자료는 이 사장만 볼 수 있어. 훔친 거 아니면 뭐야?
뭐 틀린 말은 아니네.
감히 이사장 사칭까지?
바로 그때 격하게 흔들리는 비행기. 이리저리 난리가 나고 조종석도 장난이 아닌데.
기장님, 슈퍼천둥번개 지역이 너무 넓습니다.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빨리 관제탑에 연락해.
무슨 일이야?
이 와중에 창문 밖을 살피고.
왜 이러는 거야?
슈퍼 천둥번개 지역에 진입했습니다. 위험하니 모두 자리로 돌아가세요.
이 거지 같은 청소부가 기장이 내 아들인데 무슨 헛소리야. 위험하다고 소문이나 퍼뜨리고.
헛소문은 아닌가 본데.
승객 여러분, 슈퍼 천둥번개 지역에 진입했습니다. 비행기 통과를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엄마, 비행기가 정말 사고 날 것 같아요.
장난이 아닌데.
저기 슈퍼 천둥번개다.
다들 움직이지 마시고 조심하세요.
청소부 주제에 자꾸 나대지 말고 짜져 있으라고.
그러다 혼자 생쇼를 하고 조종석에서는
관제탑, 관제탑, 천이 티케이 칠백칠십칠입니다. 슈퍼 천둥번개 구역 때문에 우회 비행 요청합니다.
우회 불가, 항로를 최대한 조정하겠습니다.
천둥번개 중심까지 너무 가깝습니다. 지금 우회하지 않으면 추락합니다.
관제탑.
최선으로 끌어올리고.
관제탑 응답 없습니다.
충돌 직전이야.
위성 전화 좀 줘.
죄송합니다. 규정상.
지금 비행기 추락해. 빨리.
이리로 오세요. 저쪽에 있어요.
다급히 전화를 거는데.
비행구역 전부 비워. 지금 당장.
이사장님, 무슨 일이십니까?
내가 탄 비행기가 슈퍼천둥 번개구역에 있어. 당장 실행해.
알겠습니다. 즉시 항공관제탑에 연락해서 비행구역 전부 비워. 모든 비행기는 이사장님 항공편을 위해 우회하도록.
모든 비행기들은 구역을 벗어나 우회하라.
항로 변경 준비.
백육 편 수신 완료. 칠백일 편 수신 완료. 비행기 우회한다.
기장님, 주변의 모든 항로가 전부 비워졌어요.
역시 분명 이사장님이 내가 비행기에 탄 걸 아시고 도와주신 거야.
와, 대단합니다.
손님 여러분, 기장입니다. 현재 비행기는 항로를 조정해 안정적으로 비행하고 있습니다.
아유, 살았다.
비행기가 항로를 변경했어. 정말 누가 비행구역을 비워준 것 같아.
그럼 저 청소원 아주머니가 해낸 거야?
여긴 급정색하고.
아주머니, 우리 모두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천이그룹이 항공사고 막으면 포상금 준대요. 아주머니 돈 받으시게 우리가 증인 서주죠.
좋아요.
괜찮아요. 모두 무사하면 됐어요.
비행기를 구한 건 내 아들이야.
내 아들?
그 순간 나타난 기장.
우리 엄마 말이 맞아. 청소부 주제에 위성전화 들고 연기하면서 내 공로를 빼앗으려고?
과연 이들의 운명은? 다음 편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